어, 얘는 막 학꽁치 오라고 굿을 하고 있었네. 그렇게 오지. 아이고, 저래 불러들이니까 오지. 되게 되게. 아, 하이소, 하이소.
그래.
우와, <laughs> 많이 잡, 그 당시에 한 열대 마리 잡았네.
아, 진짜 드글드글한.
아, 바로 무네. 입질 바로 하네. 어이구, 바로 물고 봐, 쩐다. 많이 들어와 있네. 아, 학꽁치 깨끗하네. 여기가 물이 더 깨끗하다. 어, 찌기, 찌기, 찌기. 아, 이거는 뭐,
오늘 막 가정에서 오늘 막 잔치를 하겠네, 뭐.
잔치하겠네, 야. 나는 행여나 또, 여기 왔는데, 다 고기 빠진 거야, 이거 한 개씩은 있더만. 고기가 나와주네, 그래도. 아이고, 학꽁치 오라고 저래 봐라, 기도를 하고. 아이고, 저는 이걸 안 올 수가 있나. <laughs> 또 저런 사연이 있었네. 다 이유가 있다니까, 학꽁치가. 학꽁치가 얼마나 그래서 간복을 해가 이까지 오겠노. 밖에 안 있고. 간복을 해가 이까지 오겠는가 봐. 이야, 대단하다. 이제 냉장고 포인트 하나 개척하셨다. 어? 네, 냉장고 포인트 하나 개척했어. 요 냉장고 있다, 이가. 바로 냉장고 포인트 맞네. 지명, 정확한 지명이네. <laughs> 포인트 지명, 냉장고 포인트.